코로나19는 끝났지만 높아진 에너지 비용과 줄어드는 손님의 소상공인들의 한숨은 깊어지는데요. 정부가 목욕, 숙박업, 음식점 등 소상공인들에게 고효율 설비와 기기 교체를 지원해 비용 절감을 돕고 있습니다. 관련 내용을 이지은 기자가 전해드립니다.
1998년부터 26년 동안 자리를 지키고 있는 서울 구로의 한 목욕탕. 코로나19 상황에서도 힘들게 영업을 이어왔지만 이용객 감소와 설비 노후 등으로 에너지 비용에 대한 부담은 커졌습니다. 12년간 사용해온 설비마저 고장나면서 폐수열 히트펌프 1대와 공기열 히트펌프 2대를 추가 설치했습니다. 폐수열 히트펌프는 목욕 후 버려지는 섭씨 35도의 온수에서 20도 내외의 열을 회수해 새 온수 생산에 활용하는 시스템. 이런 설비 개선으로 업소는 연간 10%에 해당하는 약 700만 원의 에너지 비용을 아낄 수 있게 됐습니다.
겨울이 되면 온수 사용량이 많이 늘어나잖아요. 그래서 그럴 때는 이 뒤에 보시면 이 가스 보일러를 가동을 같이 하면서 사용을 했던 겁니다. 기존의 가스 보일러 사용량이 연간 금액으로 따졌을 때 한 800만 원 정도 에너지 경비 절감 효과가 나타나는 걸로 저희가.
정부는 이번 영업장 설비 개선에 들어간 자금 6,500만 원 중 4,500만 원을 지원했습니다. 정부가 에너지 다소비 소상공인의 요금 부담을 줄이기 위해 추진하고 있는 효율 개선 3종 사업. 올해 1,100억 원의 예산을 투입해 목욕, 숙박업 등 총 344개 소상공인 사업장에 공기열 히트펌프, LED 간판 설치와 같은 고효율 설비 교체 비용의 70%를 지원하고 있습니다. 안덕근 산업통상자원부 장관은 해당 영업장을 방문해 애로사항을 듣고 지원사업 설비시설 운영 현황을 점검했습니다.
그 에너지 효율을 개선할 수 있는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. 이런 사업들을 통해 가지고 저희가 이제 전국적으로 비용은 좀 줄여가면서 우리 전체 에너지 효율 사업 개선하는데 기여할 수 있는 그 조치들을 계속 확산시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
한편 정부는 이달 안으로 2차 사업을 공고하고 추가 지원 사업장을 모집할 예정입니다. 채널I 산업뉴스 이지은입니다.